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북한이 향후 비핵화 협상 과정에서 한국이 논의에서 빠지는 것이 좋겠다는 의사를 비건에게 요구했다고 동아일보가 오늘자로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은 한국은 협상 진전에 따라서 대북 제재 해제 및 완화를 논의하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역할을 해달라고 요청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논의에는 참여하지 말고 경제 지원이나 해달라는 얘기지요. 다른 말로 하면은 트럼프하고 내가 질펀하게 술 한잔 할 테니까 너는 대기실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나중에 나갈 때 술값이나 계산하라는 그런 얘기지요. 문재인이 운전수 운전수 하더니 진짜로 사장님들 운전수 노릇이나 하게 생겼습니다. 사장님들 술 먹을 동안 기사가 식당 대기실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사장님들이 나오시면은 기사가 기어카드로 결제를 하는 그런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김정은이가 문재인을 이렇게 마구 대할 수 있는 것은 관음보살이 손오공의 머리에 금고알을 씌워가지고 통제를 한 것처럼 김정은이도 문재인이를 통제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카드가 뭔가가 있지 않겠나 하는 그런 의구심이 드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김정은이가 비핵화 과정에서 왜 문재인이를 보고 빠지라고 했는가? 저는 그 이유를 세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첫째, 비핵화 협상 과정에서 한국을 배제시켜버림으로써 한국은 핵 문제의 당사국이 아니다. 즉, 비핵화 문제는 미북 간의 문제이지 한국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핵은 미국을 겨냥한 것이지 남한을 겨냥한 것이 아니다라는 인식을 우리 국민들에게 심어주려는 의도가 깔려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둘째, 김정은이 만약에 미국을 속이고 실제로 비핵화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다면은 비핵화를 평화적으로 타결했을 때의 스포트라이트를 김정은이 혼자서 독차지하고 싶어서 미리부터 문재인이를 비핵화 협상 과정에서부터 배제하고 있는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두 번째 시나리오가 맞다면은 이것은 대한민국에 대단히 위험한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만약에 비핵화 협상이 평화적으로 타결이 된다면은 대한민국 내에서의 비핵화의 공은 전부 문재인에게 돌아가 버리고 문재인의 지지율은 또다시 팔, 구십 퍼센트가 돼버릴 것입니다. 이때 만약에 김정은이가 핵을 내주고 남한을 먹을 계산을 하고 있다면은 그것은 김정은이에게는 방해가 될 것입니다. 남한을 먹으려면은 문재인이 아니라 김정은이가 남한 국민들로부터 지지를 받아야 되니까요. 이 말은 문재인이가 구일구 군사 합의로 남북 간에 실질적으로 종전선언을 했다고 했는데 김정은이는 구일구 군사 합의로 남한을 접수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점령지의 국민들로부터 지지를 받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이것이 어쩌면은 요즘 김정은이가 문재인을 까는 이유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 것입니다. 셋째, 북베트남이 베트콩을 적절히 이용해서 베트남을 통일한 이후에는 베트콩을 제일 먼저 처형해버린 것처럼 김정은이도 이제 미국만 속이면은 남한을 접수했다고 판단을 한다면은 비핵화로 어부지리로 문재인 세력들이 너무 힘이 커지는 것을 경계해야 될 필요도 있을 것입니다. 즉, 통일 후에 일종의 정적으로 보고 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문재인이야 물론 이런 것은 꿈도 못 꾸고 있을 것입니다. 김정은 입장에서는 비핵화로 거대한 힘을 가진 문재인 세력보다는 남한 총통을 자신이 직접 파견하는 것이 본인에게 유리하다고 생각할 것이니까요. 일본이 우리를 화이트 국가에서 배제할 것을 심사하고 있다는 것은 이런 저희 생각을 뒷받침하는 것은 아닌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것은 어디까지나 김정은의 입장에서의 생각이고 미국이 이런 것을 모를 리가 없지요. 결국 비핵화 협상 과정에서 김정은이는 만들어진 핵무기의 일부를 숨기고 비핵화 협상에 임할 것이라는 것을 미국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미국이 먼저 실무 협상을 파기해버릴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핵화를 완전하게 처리하지 못하면은 트럼프의 대선에도 장애가 되고 미국의 국익에도 맞지 않고 세계의 평화에도 부합하지 않으니까요. 외교 안보와 경제 양쪽에서 대한민국호는 큰 폭풍우를 만났습니다. 이념으로 똘똘 뭉친 문재인이가 일본에 물러서지 않을 것이라고 봤는데 역시 국민들의 반일 감정을 조장을 하면서 일본에 맞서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무면허 만취선장이 대한민국호를 경제와 안보의 폭풍우 속으로 정면 돌진하고 있는 것과 똑같이 위험한 상황입니다. 지금 코앞이 잔잔하니까 대부분의 국민들이 체감을 못하고 있겠지만은 조만간에 경제와 안보 양쪽 측면에서 사투를 벌여야 할 시간이 닥쳐올 확률이 높으니까 구명조끼라도 단디 챙겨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